아.
먼저 찍을래? 잠깐만. 저 화 안 났습니다.
언니.
<laughs> 아, 찍었어. 같이 찍어주시고.
아, 그래.
잘 나왔나요, 혹시 저희 애가?
아, 잠시만요. 나쁘지 않은데요?
보여줘봐요.
아, 잠깐만, 좀 아닌 것 같아.
저기요. <laughs> 저기요.
아, 언니 다시 찍어볼래? 나 좀 이상하게 나왔어.
내가 찍을까?
아, 그래.
잠시만.
얼굴을 빼줄게. 안 나오겠지, 그러면?
당황스럽네. 근데 나도 안 예쁘게 나왔을 것 같아.
언니 손을 부들부들 떨어.
나 수전증 있어.
아, 너무 웃겨. 이거 보긴 볼게. 리스트를
나도 지금 형원이 올려놨어, 그래서.
어디다가?
여기 위에다가 나오라고.
아, 나와주세요. 이렇게 쉬는 거지.
우리 계단 10개도 안 올라왔어.
아니, 아니, 무슨 소리야.
아, 너무 웃겨.
나 오늘 되게 홍대 투어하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어, 그렇네, 느낌이 살짝. 응, 네.
그래.
아, 웃겨.
어, 이쁘다.
응.
어, 유기현 인스타 올렸다.
어, 기현이 인스타 올렸어?
응.
어머. 야. <laughs> 나 약간 인스타에 목숨 건 사람 같기도 하고.
어, 잘 찍었다.
어, 진짜?
아닐 수도 있어. <laughs>
됐어. <laughs> 진짜 너무 귀여워. 아, 그 쿠키는 서비스로 주신 거래.
아, 진짜?
어.
감사하다.
나 방금 민혁이처럼 웃었어.
아니야, 유튜버.
뭔지 알지?
유튜버, 유튜버.
<laughs> 아, 민혁이.
나 그리웠어, 커피.
맞아.
아, 개시원해. 맛있다.
아, 맞다. 이거 닦고 싶으면 닦을 수 있어. 얼굴 한 번.
아, 얼굴?
응.
언니도 한 장 줄게.
<laughs> 일단 나도 한 모금 마시고.
살 것 같아, 약간. 아, 술 드세요?
아, 기분 탓. 우린 이걸 기분 탓이라고 하기로 했어요.
아, 내가 왜 언니 딱 봤을 때 그렇게 안 어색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.
왜?
친구를 닮았어. 내 친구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. 내 대학 동기.
당황스럽네.
언니 혹시 우리 학교 다녀?
<laughs> 저 지금 학교 졸업한 지 몇 년 됐지? <laughs> 3년 됐나?
언니 앵글 맞아?
아니, 뭐 대충 어떻게 되겠지 싶어서.
됐다.
와, 너 진짜, 야, 나보다 네가 프로 유튜버다.
언니 쏟으면 안 돼.
나 그냥 되는.
얘도 검수 부탁.
이거 나 봤는데 안 나오는 것 같던데?
안 나왔어?
어.
나 올릴게.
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 한 번만. 진짜 이뻐.
없는데? 안 나왔는데? 뭐야? 아씨, 별론데?
콩알이가 선물 준 거.
어떻게 찍었대?
응? <laughs>
어렵네.
아, 이거 트위터님 다 줘. 혹시 그 접시는 제가 다 블러 처리할게요.
아, 예.
두 개 같이 찍니 혹시?
아니, 잘 안 되네.
두 개 같이 찍게?
언니 내 것 좀 찍어줘봐. 나 안 찍혀.
너 거? 어떻게?
이쁘게.
어떻게 이쁘게 찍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?
잘. 이렇게 할 거야?
너 얼굴 다 나온다, 야.
좋은 생각이 났어.
그러니까.
언니 잠깐만 모아줄 수 있어?
어, 왜?
찍게.
아, 그럴까? 뭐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 두고.
Thank you. 포카 들어봐.
어, 저 포카 들어요?
네.
혹시 예쁘게 나오나요?
노력 중이야. 됐어.
아, 됐어?
응, 자르면 돼.
아씨.
난 노력했다.
이제 보면은 내 거 포카만 잘려있는 거 아니죠?
에바 아니야. 이렇게 돌릴까?
너무 예쁘다.
이거 나름대로
잠깐. 콩알이가 찍어주는 거야?
네.
좋다. 찍어주세요.
사진 찍을게.
아, 머쓱. 아, 아니면 나 이거 돌릴까?
뭐?
아니야, 아니야.
언니 줘. 응? 해줘.
뭐를?
포카 줘.
나 오늘 왜 이러지?
언니 내가 심장이 떨려.
벌써 취했나? <laughs>
아, 근데 빛 비춘다.
아, 빛비쳐? 됐나요?
오, 대박.
왜?
됐어.
됐어?
그림자가 좀 지긴 했는데 당황스러웠어.
영상 찍고 있었는데.
편집해주세요.
<laughs>
기현이 손가락.
기현이 손가락. Cheers.
좀 잔인해.
<laughs>
우리 오늘 뭐 할로윈데이야?
괜찮은데?
아, 우리 맘대로 할로윈데이야?
어.
8월 말인데요?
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뭐 땡겨서 하지 뭐. 아, 너무 웃겨.
이거 카페인가?
그런 거 같은데?
예쁘다. 나도 저기 주택에서 살고
헐, 나도.
왜 찍는 거야? 나도 찍을래.
그냥 이제 집 가는 길 찍는 거죠 뭐.